육백십이 번. 그때 너희가 매우 빠르게 통과될 것을 내가 너희에게 진지하게 약속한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사랑하는 내 딸아, 네가 고통을 겪을 때는 내가 느끼는 것이 내 아픔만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은 언제나 중요한 일이다. 내가 견디어내고 있는 것은 나의 아픔이다. 내가 이야기하는 아픔은 내 십자가 처형 동안에 내가 겪었던 것이 아니라 내가 인류의 아픔을 지켜보고 느낌에 따라 내가 오늘날 대면하는 고통이다. 사람들이 세상에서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은 그들의 영혼의 어두움 때문이다. 검소한 생활을 하는 자들과 내 가르침을 따르려고 노력하는 자들마저 고통을 겪고 있다. 그들은 서로 사랑하려는 투쟁으로 비참함을 느낄 수 있고 또한 신앙 안에서 체험했던 의심 때문에 고통을 겪기도 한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삶에 대한 의미에 관해서나 한 인간이 지상에서 죽을 때 삶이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에 관해서 이해하지 못한다. 이런 이유로 아주 많은 사람들이 다음 생을 위해 자신들을 준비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이 과거에 적절히 준비하지 않았고 지옥이나 연옥 둘 중에 하나에 있다. 이 세대는 다른 아무 세대도 그것으로부터 혜택을 얻지 못했던 것인 한 선물을 부여받고 있다. 많은 이가 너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죽음을 경험해야만 하는 일 없이 이승으로부터 즉각 간단히 통과해 갈 것이다. 나의 재림은 그것과 더불어 이 비범한 선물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크게 기뻐하여라. 내가 번영의 미래를 너에게 가져다 주려고 오기 때문이다. 그것을 이렇게 생각해 보아라. 너희가 어떤 어려움들을 견디어낼 동안에 그리고 내 존재가 비난당할 그런 방식을 목격해야만 할 동안에 그것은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너희 가운데 많은 이가 걱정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하지만 통과는 신속할 것이라고 내가 너희에게 엄숙히 약속한다. 그러면 너희는 새 예루살렘이 새 땅 위로 새 낙원으로 내려오는 것을 목격할 때 황홀경에 빠질 것이다. 어떤 말로도 이 아름다운 창조에 관해 설명할 수 없다. 너희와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놀라서 반응하는 것을 생각할 때면 내 성심이 사랑으로 파열한다. 그때가 오면 마지막 계약의 신비가 너희에게 명확하게 드러날 것이다. 다시 오겠다는 내 약속의 뚜렷함은 마침내 진정으로 이해될 것이다. 세계는 거룩한 한 가족이 될 것이며 내 아버지의 신성한 뜻에 따라서 그리고 그 뜻에 일치하여 생전을 살아갈 것이다. 죽은 이들의 첫 번째 부활이 일어날 것이므로 이때는 재결합의 시간이 될 것이다.
정화를 통해 이 지상에서 깨끗이 되어온 사람은 연옥에서 또한 정화되어 온 사람들과 새 낙원에 살기 위해 합류할 것이다. 많은 것이 바뀔 것이나 나를 따르며 그 기간에 걸쳐 내 영적 지도를 통해 내가 통치할 나의 새로운 평화의 시대에 나와 합류하는 모든 사람들은 영혼의 평화를 찾아낼 것이다. 결국 이 지상에서 사탄의 통치하에서 겪은 고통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뒷전에서 비참하게 지내는 영혼들과 줄곧 불평하고 버둥거리는 영혼들을 모아들이고자 너희가 참아낸 모든 아픔, 모든 고통, 모든 기도, 그리고 온갖 노력은 할 만한 가치가 있게 될 것이다. 새 낙원이 준비되어 있다. 너희가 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은 너희 영혼들을 준비하고 문들을 향해 걸어가는 것이다. 너희 중에서 내가 보기에 너희 스스로를 구원하는 자들은 그 문들을 열기 위한 열쇠를 부여받을 것이다. 다가오는 이 환난 동안에 견디어내어라. 왜냐하면 내 아버지의 책에 예고되어 왔듯이 그것은 발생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기도는 그 환난의 많은 부분을 완화시킬 것이며 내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소중한 자녀들에게 악행이 가해지는 것을 막으시려고 가능한 모든 단계에 개입하실 것이다. 너희의 예수.